안녕하세요. 웰니스병원의 강동환입니다. 많은 환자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게 치핵수술이 얼마나 걸리느냐라고 물어보세요. 보통 수술 시간은 2기, 3기라는 경우에는 한 15분, 20분 걸리고 4기 되고 이러면은 많으면 한 30분 정도 걸립니다. 그러나 바나나 클립으로 만약에 결찰을 하게 되면 5분 안에 또 끝날 수 있고, 나머지 밖에 있는 외치핵들을 조금 절제를 해버리면 그 시간은 얼마 걸리지 않습니다. 그래서 수술 시간도 바나나 클립으로 하게 되면 굉장히 짧아질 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예후도 아주 좋습니다. 고무 결찰술 했을 때와 달리 바나나 클립을 하게 되면 떨어져 나올 때 출혈이 거의 없습니다. 우리 병원에서 연구 결과에 의하면 고무 결찰술에서는 100명을 하면 3.5명에서 지연성 출혈이 있어서 병원에 와서 수혈받고 또 다시 고매고 그랬는데, 저희 병원에서는 바나나 클립을 쓰는 경우에는 0%입니다. 있을 수 없는 숫자죠. 다른 많은 세계적인 학자들이 고무결찰술이나 치핵절제술 후에 지연성 출혈 막을 수 없다 라고 되어 있었습니다만, 저희들은 바나나 클립을 이용해서 지연성 출혈을 빈도를 낮췄습니다. 그리고 이 떨어져 나올 때 아프냐, 이물감이 있느냐라고 말씀하시는데 전혀 이물감 없이 떨어져 나오고 본인도 거의 모르게 떨어져 나가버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